제가 오늘 설교하는 대상자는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 세상을 사랑하고 온갖 것을 다 행하고 아니면 그러한 방향으로 현재 가고 있거나 예수님을 그저 단순하게 작은 장신구 정도로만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제가 다른 설교자들의 설교를 들었는데 그분들은 계속해서 설교하시겠지만 다음과 같은 초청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놀랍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었고 건강하고 좋은 직장도 가지셨군요. 또 이것저것. 그러나 여러분이 완벽하게 되는 데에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군요. 예수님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이 말은 저를 역겹게 합니다. 누구든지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습니다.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신의 재물과 건강과 인간관계와 모든 것들은 배설물과 같을 뿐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시요 구주가 아니시라면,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의 열정이 아니시라면, 예수님은 여러분의 충분히 완벽한 삶에 부착할 수 있는 장신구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그것이 이 말씀의 의미입니다. 내 피를 마시고 내 살을 먹어라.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장신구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것입니까? 예수님이 당신의 것인가요?